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, 비도 조금씩 줄줄 내리고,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아, 티씨엠 일 점 오 톤 리치, 예, 마슨 사 미터짜리 에이씨 모타고요. 주행 모타를 오늘은 뜯었어요. 왜 뜯었냐면 어, 연기도 나고 속도도 안 나고, 그래서 안에 주행 모타 안에 코일이 탄 것 같아요. 이렇게 다 뜯어가지고 아예 텅 비었죠. 완전 다 뜯어놨어요. 이렇게 부품도 여기 있고, 주행 핸들 모타도 다 뜯었고, 핸들 모타 뜯었고, 주행 모타 에이씨, 에이씨 주행 모타인데, 예, 다 뜯어놨습니다. 요걸 또 수리해 가지고 달아줘야 합니다. 이게 주행을 할 때 굉장히 느리고 또 연기가 나고 모타에서 주행할 때, 그래서 예, 뜯었는데요. 일단은 요걸 가져가서 수리를, 코일을 다시 감아야 될 것 같아요. 코일을 다시 감고, 어, 센서 베어링, 요게 센서 베어링 선이거든요. 요 센서 베어링, 요게 안 좋아도 속도가 안 나요. 요 모타 안에 들어가 있는 거라서, 그래서 어차피 다 뜯어야 되고, 요것도 갈아야 되고요. 그리고 코일도 다시 감아야 되고, 그렇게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은 그렇게 작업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랜만에 이 리치 주행 모타를 뜯었는데, 참 제가 일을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런 걸 뜯으면 저는 참 재밌어요. 에이씨 모타도 그렇고 디씨 모타도 그렇고 뭘 할 때 참 재밌고 즐겁게 하는 편인데, 예, 오늘도 뭐 큰 무리 없이 잘 돼 가지고 일하는 데 있어서 크게 무리 없어 가지고, 예, 오늘도 재밌게 뜯었습니다. 또 재밌게 또 수리해 가지고 재밌게 또, 또 안착을 해서 차주분이 또 만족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이제 수리를 해서 제가 잘 되는 모습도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수고하시고요. 비도 오는데 안전 운전 조심들 하시고, 네, 수리를 다 돼서 안착을 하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